오늘부터는 이사야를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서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읽기에는 그렇게 썩 재미있지는 않습니다. 선지서를 보면 조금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될 때도 있고 재미가 없을 때도 있죠. 그리고 내용들이 거의 거의 비슷합니다. 선지서들은요. 왜냐하면 대부분 선지자가 등장하는 시기가 좋을 때가 아니라 안 좋을 때에 등장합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을 때 이 선지자들은 등장을 하죠. 그래서 회개를 촉구하죠. 회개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이 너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그러나 회개하지 아니하면 너희가 멸망받을 것이다. 이게 이제 선지자들의 거의 메시지의 핵심 내용이죠. 선지자들의 메시지는 거의 다 비슷합니다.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라. 그렇지 않으면 너 멸망받는다. 돌아오면 하나님이 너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이 내용들이 거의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어, 읽으면 비슷비슷합니다. 어, 그 말씀이 그 말씀 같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죠. 그러나 그 말씀들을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묵상하면 상당히 우리에게 꼭 필요한 메시지들을 담고 있죠. 어, 내 삶이 평안하고 좋을 때도 우리는 영적으로 긴장감을 항상 유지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났다 그럴 때는 나를 깨우치는 말씀이 들려와야 합니다. 그게 내게 선지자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내게 선지자가 있다는 것은 어떤 특정 인물이라든가 자기가 선지자라고 주장하는 어, 뭐 그런 사람이 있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벗어났을 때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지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들이 들려오는 것, 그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선지자가 있는 겁니다. 내가 잘못된 길로 가는데도 잘한다 잘한다 그러면 안 되겠죠. 내가 잘못된 길로 갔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는데 깨닫지 못할 때 나를 깨우치는 이제 말씀들이 들려와야 되죠. 우리가요, 너무 좋은 말씀만 들으려고 하지 말고 복 받아라, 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것이다, 하나님 너를 축복해 주실 것이다, 이런 말씀에만 귀 기울이지 말고 회개해라, 반성해라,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똑바로 해라, 이런 말씀들이, 찌르는 말씀들이 이제 들려올 필요가 있죠. 대부분 선지자들의 말씀들이 그런 말씀 아닙니까? 어, 이사야인데요. 이사야를 이렇게 소개하죠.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이제 사 대죠. 사 대에 걸쳐서 활동했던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선지자 아모스하고는 다릅니다. 선지자 아모스는 발음은 똑같은데 그 단어의 뜻이 짐이라는 말입니다. 짐. 근데 이사야의 아버지 아모스의 이름은 강함이라는 의미입니다. 발음이 똑같을 뿐이지 그 단어의 뜻이 달라요.
이사야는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라는 의미의 이름입니다. 전승에 의하면 이사야는 유다 왕 아마샤의 형제였다고 그럽니다. 이 전승이 맞다면 이사야는 왕족으로서 선지자 활동을 했던 사람이죠. 웃시야 왕 때부터 히스기야 시대까지 육십 년 동안, 약 육십 년 동안 선지자로 활동을 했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이제 활동을 했고요. 그 당대의 일뿐만 아니라 백오십 년 뒤에 있을 때 있을 바벨론에 의한 멸망과 포로의, 포로 시기에 대해서도 예언을 했고요. 칠백여 년 뒤에 있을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에 대해서도 예언을 했죠. 그리고 인류 종말에 관한 예언까지 포함되어 있는 것이 이사야서입니다. 신약에는 로마서가 있, 있다고 한다면 구약에서는 이사야서가 있다 할 정도로 구약의 복음서라고 불리우는 책이 이 이사야입니다. 일 장은 이렇게 시작하죠. 총체적인 이스라엘의 상황을 묘사하는데요. 일종의 하나님의 호소로 시작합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하늘은 영적 세계를 의미하고요, 땅은 육적인 세계를 의미한다고 보면 온 세계에 호소하는 겁니다. 온 세계에 호소하는 겁니다. 그 우리는 보통 사람들에게 호소하잖아요. 사람들이여 내 말 좀 들어보시오, 이제 이렇게 하잖아요. 꼭, 꼭 그런 거. 하나님의 심정이 지금 내 말 좀 들어봐라. 우리가 뭔가 답답한 일이 있을 때 사람들이여 내 말 좀 들어보시오 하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온 하늘이여 온 땅이여 내 말 좀 들어보라 하고 이제 호소하는 장면입니다. 이 하나님의 가슴이 너무 답답하고 너무 이 가슴이 아프고 뭔가 내가 누군가 남에게 이걸 털어놔야지만 내 마음이 좀 살 것 같다 해서 호소하는 듯한, 하늘이여 내 말 좀 들어보고 땅이여 내 말 좀 들어봐라 하는데 뭐라고 하냐면요, 어, 내가 자식을 양육했는데 나를 거역한다. 소도 주인을 알아보고 나귀도 주인을 알아보는데 내 자식 내 백성은 나를 알아보지 못한다 하고 호소하는 거예요. 내가 이 자식 키웠는데 이 자식이 나를 못 알아본다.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 하늘이여 좀 내 말 좀 들어보고 땅이여 내 말 좀 들어봐라 하고 이제 호소를 하는 거죠. 그 간혹 사람이 짐승보다도 못할 때가 있죠. 짐승도 자기 주인을 알아보잖아요. 그런데 사람은 못 알아본다는 거죠. 정말 우리가 짐승보다 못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정체를 못 알아봤을까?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걸 못 알아봤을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었을까? 그 말은 아니죠. 이스라엘은 나면, 아이들이 나면 어릴 때부터 신앙교육을 철저히 시키던 민족 아닙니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들이 나를 못 알아본다 하는 것은 지식이 없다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이 하나님을 못 알아보는 겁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런 경험할 때가 있잖아요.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이 사람을 내가 좀 어, 정중하게 대하지 못하고, 또는 내가 최선을 다해서 이 사람을 대하지 못하고 그냥 대충대충 대했어요. 또 때로는 내 컨디션이 안 좋아서 좀 내가 퉁명스럽게 이 사람을 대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 사람이 겁나 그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은 사람이었어요. 내가 그렇게 함부로 대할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럼 우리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아이고야, 내가 사람을 몰라봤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아, 내가 사람을 몰라봤네. 대우받아야 할 정당한 대우를 하지 못했을 때 사람을 못 알아봤네, 이제 이렇게 표현하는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있었는데 그 하나님에 대한 예의를 갖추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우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에 맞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그렇게 대하지 않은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을 못 알아보는 거예요. 하나님 못 알아보는 거죠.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단순히 우리가 아이고 내가 그때 실수했네, 그 사람 못 알아봤네, 이 정도의 문제가 아니고 이거는 범죄라는 겁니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다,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다. 아주 심각한 문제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는 있는데, 지식으로는 알고 있는데 내 삶으로 그 하나님을 예우하지 않으면, 내 삶으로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이거는 단순한 실수의 정도가 아니라 아주 심각한 패역한 행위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 순종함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를 맞은 거예요. 매를 맞았어요. 하나님을 패역했기 때문에 그 매 맞은 상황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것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온몸이 상처투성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이스라엘 전체의 상황을 말하는 거죠. 남유다, 지금 이제 남유다를 향한 예언이기 때문에 유다 백성들을 향한 어, 상황, 국가적 상황이 총체적으로 아주 문제에 있는 겁니다. 온몸이 병들고 두들겨 맞고 어, 상처가 나고 한 그 나라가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강대국에게 끊임없이 둘러싸여 가지고 이제 괴롭힘을 당했죠. 특별히 이사야가 예언하는 이 당시에는 앗수르가 굉장히 부강해가지고 앗수르가 주변국들을 괴롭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사야 예언하는 당대에 어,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하거든요. 그리고 그 앗수르가 남유다도 침공하고 남유다를 이제 괴롭히는 시기입니다. 끊임없이 침공을 당하고 나라가 어렵고 어, 앗수르가 괴롭히고 주변국들이 침략하고 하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 상황에 대해서 칠 절에 이렇게 설명해 놨어요. 너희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 같이 황폐하였고 딸 시온은 겨우 남았도다. 예루살렘만 겨우 버티고 있다, 이제 이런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공격받아가지고 국토가 황폐하고 그 땅을 빼앗기기도 하고 성읍들이 불에 타기도 하고 하는 아주 나라가 피폐해지는 상황인 거죠. 그것을 하나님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매를 맞아서 성한 곳이 없이 상처투성이다 하고 이야기하는 거죠. 왜 매 맞았냐? 하나님을 못 알아보고, 짐승들도 자기 주인을 알아보는데 자기를 자식으로 키워낸 하나님을 못 알아보고 하나님 앞에 패역했기 때문에 너희들은 매 맞아서 현재 너희 국가적 상황이 총체적으로 문제가 있다 하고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사실 이 정도로 매 맞으면 사람이 정신을 차려야 되죠. 지혜로운 사람은 매를 맞기 전에 한두 마디 말해도 빨리 깨닫고 돌이킵니다. 아, 내가 이건 문제가 있구나, 돌이켜야겠구나 하고 돌이킵니다. 근데 어리석은 사람은 끝까지 똥꼬집을 피우다가 결국에는 이제 망하는 거죠. 그럼 매를 때리면 빨리 돌이켜야 되는데, 그런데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이키질 않는 거죠. 그렇게 매를 맞고도 돌이키질 않는 거죠. 그 왜 돌이키지 않을까 하는 거죠. 그럼 국가적으로요, 아주 상황이 안 좋습니다. 어, 침략하고 어, 땅을 빼앗기기도 하고 성읍은 불타기도 하고 어, 그 국가적으로 상황이 안 좋아요. 그럼 여러분, 모든 사람이 불행할까요? 어, 그렇진 않습니다. 가령 어, 그 저기 연향동에 연향동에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연향동이 쑥대밭이 됐다고 해봐요. 연향동이 쑥대, 쑥대밭이 됐어요. 그러면 이 용수동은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용수동 사람들은 또 그런 대로 괜찮아요. 아이고야, 연향동이 쑥대밭이 됐다네. 오메 오메 어쨌거나 연향동이 쑥대밭이 됐네. 오메 어쨌거나. 그런데 우리는 괜찮잖아요. 그럼 우리는 또 어떻게 살아요? 어쨌거나 그리고 또 살아요, 우리는. 그러니까 국가적인 전체적인 상황을 봤을 때는 온몸이 병들고 상처투성인 사라, 상황이지만 각 개인들의 삶의 현장으로 들어가 보면 힘든 사람은 있지만 그 중에 또 괜찮은 사람이 또 존재해요. 모든 사람이 동시에 다 힘든 것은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일부는 고난을 당하지만 일부는 또, 또 나름대로 괜찮게 삽니다. 그리고 또 고난당하는 사람들 삶에도 보면요, 사람들은 환경에 쉽게 적응하죠. 가난이 찾아오면 처음에는 힘들지만 그 가난한 삶을 사는 중에 그 중에 또 기쁨이 있습니다. 질병이 찾아오면 질병 때문에 괴롭지만 그 질병을 가지고 살아가는 중에 또 기쁜 일이 또 있습니다. 적응하고 사는 거예요. 국가적으로 보면은 모두가 병들고 힘든 상황이지만 개인적으로 보면은 그 속에 또 나름대로 삶이 있고 나름대로의 기쁨도 있고 나름대로의 소망도 있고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깨닫지를 못합니다. 국가적 총체적인 상황이 현재 하나님 앞에 매를 맞아서 죽어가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지를 못하는 거죠. 교회가요, 만약에 교회가 병들었다, 교회가 막 분쟁이 일고 사람들 간에 갈등이 있고 하는 병든 교회다. 그러면 그 병든 교회라 할지라도요, 그 중에서도요 또 은혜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그 교회는 총체적으로 침체되어가고 병들어서 죽어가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도 나름대로 은혜 받는 사람들은 존재해요. 그러면 어떤 사람은 은혜를 받고 있기 때문에 교회가 괜찮냐? 그건 아니잖아요. 총체적으로 병들어가는 거잖아요. 꼭, 꼭 그런 것과 비슷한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죽을 때 어떻게 죽어야 돼요, 여러분? 죽을 때 우리는 어떻게 죽기로 지금 서로 간에 약속을 해놨죠? 확 죽기로 우리는 약속을 해놨잖아요. 죽을 때 확 죽듯이 그 탁 죽어버리면 끝나면 되잖아요. 그런데 사람이 비실비실 비실비실해요. 그러면 아이고 내가 뭔 일이 있을란가 그러다가 조금 회복되죠. 조금 괜찮으면 아이고 이제 괜찮을란갑다 하는데 또 비실비실 비실비실 하죠. 아이고 뭐, 뭐 문제가 있을란가 또 조금 회복되죠. 그러면 아이고 또 괜찮을란갑다. 근데 결국 어떻게 돼요? 점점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조금 괜찮으려다가 또 내려가고 괜찮으려다가 내려가면 사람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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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한꺼번에 확 문제가 찾아오면 차라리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라도 할 텐데 문제가 될라다가 조금 회복될라다가 문제가 될라다가 회복될라다 그러면 이제 깨닫지를 못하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이 그러는 거예요. 한 발짝만 물러나서 보면 이거는 아주 병들어서 아주 심각한 상황인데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은 그렇게 심각하게 못 느끼는 겁니다. 이제 괜찮을란가 보다 하다가 또 내려가고 반복하는 거죠. 우리가 건강한 것 같아도 건강검진을 가면 그 건강검진에서 피를 뺀다거나 소변 검사를 한다거나 해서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는 것들을 깨닫게 되는 때가 있죠. 그래서 아, 내가 건강의 상태가 이렇구나. 어, 내가 느끼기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런데 막상 검사를 해보니까 어, 문제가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 정확한 수치가 나오는 거죠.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내 느낌, 내 기분에 어 괜찮을까 보다, 어, 뭐 이 정도면 괜찮아지, 이게 아니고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진단해서 아, 내가 문제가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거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를 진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냥 자기들의 삶의 기분과 느낌으로 뭐 이 정도는 괜찮아, 뭐 괜찮겠지 하고 살아가니까 병들어 다 죽어감에도 깨닫지를 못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